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지으신 책들 중에 영적 침체라는 책이 있다고 합니다. Spiritual Depression이라는 책인데요. 목사님께서 목회하셨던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주일마다 설교하셨던 말씀 21편을 책으로 엮은 것이 이 책입니다. 그 당시 영국에는 두 차례에 걸쳐 일어난 세계대전과 또 그에 따른 여러 부작용과 사회적인 격변 때문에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런 성도들을 보며 이러한 영적인 침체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영적 침체를 극복할 수 있는지를 이제 말씀을 통해 성도님들께 전해주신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영적 침체는 꼭 세계대전을 겪어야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목회자나 선교사의 경우에 내가 전심을 다해서 쏟아부었던 나의 사역의 자리 가운데 어떠한 열매도 맺지 못했다고 생각할 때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들이 내 기준에 전혀 응답받지 못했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내 기도 가운데 듣고 계실까? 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할 때 그때도 우리는 영적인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 스스로 변하지 않는 내 자신의 모습을 계속해서 발견할 때 돌파되지 못하는 내 죄의 문제나 관계의 문제 때문에 내가 지속적으로 넘어질 때도 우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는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사데 교회도 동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주님께서 사데 교회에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살았다고 하는 이름, 그러니까 평판은 가졌지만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공동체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 2장과 3장 말씀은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내는 예수님의 편지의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7교회들 가운데 유일하게 교회를 대적하는 어떤 이단의 무리나 교회를 핍박하는 황제 숭배의 강요나 아니면 우상 숭배의 문제가 언급되지 않은 교회가 바로 이 사데 교회입니다.
예를 들어 에베소 교회에는 사도라 하는 자들의 시험이 있었고, 버가모 교회에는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고, 두아디라 교회에는 이세벨의 거짓 가르침이 있었고, 서머나 교회에는 환난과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에는 사탄의 회당으로 불리우는 사람들, 유대인이라 하며 거짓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러한 흔적이 보이지 않죠. 이들이 갖고 있었던 기독교 신앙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었던 어떤 핍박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이단의 무리나 우상 숭배의 문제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케어드라는 영국의 신학자는 이 본문의 말씀을 주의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왜 당시 로마인들이나 아니면 유대인들이 사데 교회를 핍박하지 않았을까? 왜 이 교회가 그냥 그렇게 존속하도록 그대로 두었을까? 이에 대한 이 신학자의 해석은 이것입니다. 로마인들과 유대인들이 볼 때 기독교 신앙을 철저하게 신봉하는 어떤 신앙과 믿음을 이 사데 교회 공동체 가운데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추구하는 황제 숭배나 신전에서의 예배와 제사에 있어서 방해가 될 만한 어떤 것도 찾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당시 로마 사회의 헬라 문명 가운데 어떠한 영향력도 미치지 못해 보이는 마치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서 있었던 것이 오늘 예수님의 책망을 받고 있는 사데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고 마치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모습으로 이 사회에 세워져 있는, 이 사회에 아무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있었던 이 사데 교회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동일하게 오늘날 종종 우리가 개인적으로 아니면 공동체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영적인 침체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발견하기 원하시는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고 이 세상에 존재해야 되는 교회의 사명과 이유를 따라 그렇게 존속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아침 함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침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이 말씀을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개인적인 신앙과 또 가정과 목장과 공동체 가운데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회복되고 더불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명과 열정이 회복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영적인 침체 가운데 우리는 먼저 주님과의 만남을 다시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일곱 영은 계시록 1장 4절 말씀에 따르면 성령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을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성령을 가진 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데 교회의 모습과 연관되는 모습이죠. 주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여기서 죽은 자로다, 무엇 무엇이다 라는 표현에 사용된 헬라어 동사가 현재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미 죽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죽어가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라는 표현에 가졌다라는 동사도 현재형입니다. 여러분, 참 인간은 오묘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당시 사데교회 성도들의 영이 죽어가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아직 살아있다는 그런 역설적인 뉘앙스를 전달하는 표현이죠. 이것이 당시 사데 교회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에 나오는 이름이라는 단어는 그냥 단순한 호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명성이나 평판의 의미를 갖습니다. 따라서 본문 1절의 말씀은 당시 사데 교회가 살아있다는 이 세상의 평판과 명성은 자자하지만 실제로는, 실상은 그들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교회라는 그런 사실을 우리에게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언급한 대로 이 사데 교회 안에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황제 숭배로 인한 어떤 핍박과 고난이 언급되지도 않았습니다. 이방 신전에서의 우상 숭배의 문제나 음행의 문제가 언급된 것도 아니죠.
여러분, 그런데 주님은 이 사데 교회를 향해 죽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5절 말씀에 바울의 책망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처럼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볼 때 적어도 그들은 주일마다 만나서 예배를 드렸을 것이고 헌금도 드렸을 것입니다. 함께 만나서 성도의 교제도 나누었을 것입니다. 교회가 해야 여러 사역도 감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산자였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영적인 상태가 그 시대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그 당시 사데 교회의 모습이었고 어쩌면 우리에게서 종종 발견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런 사데 교회에 주님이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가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여러분, 어느새 세속화되어 있고 침체되어 있는 이 사데 교회를 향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먼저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과 같이 도둑같이 주님께서 임하게 되실 것이기 때문이죠. 깨어있지 않으면, 준비되지 않으면 열 처녀 비유와 같이 준비되지 않은 채 신랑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데교회를 향한 두 번째 권면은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데교회 성도들을 다시 굳건하게 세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데교회를 향한 주님의 책망이었고 그리고 주님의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깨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다시 우리 신앙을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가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여러분, 주님은 회개하라는 말씀 이전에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어떻게 복음을 들었고 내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사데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주님을 그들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고백하게 되었는지를 기억해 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데교회가 이 지역에 처음 생겼을 때 이 땅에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영접한 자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성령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처음부터 복음의 냉랭한 반응이었다면, 처음부터 영적인 침체가 있었다면 여러분 이 교회에, 이 지역에 교회가 생겨날 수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나서 지켜 회개하라. 이것이 사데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아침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모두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사데 교회와 같은 영적인 침체를 경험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열왕기상 19장을 보시면 호렙산에 있는 엘리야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이 바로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과 싸워서 완벽한 승리를 거둔 직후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커다란 승리를 거둔 후였는데 이세벨이 사람을 보내서 내가 반드시 너를 죽이겠다. 여러분, 이러한 협박을 받고 엘리야 선지자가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열왕기상 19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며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나를 거두어 주소서. 내 생명을 거두어 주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한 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불과 얼마 전에, 불과 며칠 전에 이방 선지자들을 상대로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던 엘리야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마치 전혀 다른 사람처럼 갑자기 두려움이 임하고 영적으로 무기력해지고 우리 마음 가운데 무너진 것 같은 그런 일이 있는 것이 우리가 겪는 영적인 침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어느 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어떤 감격과 기쁨을 내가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목장 식구나 지체와의 교제가 나에게 어떤 위로와 격려로 다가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평생 내가 그토록 확신하며 살았던 나의 믿음과 신앙의 근본이 흔들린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처음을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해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만나 주셨는지, 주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 주님이 주시는 예배의 감격과 성도 간의 교제의 기쁨이 회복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고 있던 엘리야 선지자에게 천사가 찾아와 그를 어루만지고 그의 영혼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여전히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세밀한 음성을 듣고 그 음성 가운데 반응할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세미한 음성 가운데 주님의 거룩하신 임재 가운데 나를 만나 주셨던 그 주님과의 만남을 기억하는 과정 가운데 친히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나의 마음과 심령을 온전케 하시며 그렇게 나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가 이 아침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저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데 교회를 향해 처음 들었던 복음의 말씀을 기억하며 회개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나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다시금 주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영적인 침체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데 교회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였죠. 여러분, 여기서 살다는 동사와 죽다는 동사 모두가 현재형 동사입니다. 영적으로 살아있지만 죽어가고 있다는 그런 복합적인 의미를 전달하죠. 여러분, 죽어가고 있다라는 이 말이 결코 긍정적인 표현은 분명히 아니지만 사도 요한은 이미 죽었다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본문 4절에 이렇게 언급되죠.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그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죽은 자와 같은 이 사데 교회 공동체 안에 그렇지 않은 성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은 자들입니다. 정결하게 주님의 제자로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주님은 이들을 가리켜 뭐라고 하시냐면 흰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닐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흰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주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입는다는 뜻으로 우리는 이해합니다. 당시 이교적 문화에 우상 숭배와 황제 숭배에 동화되지 않은 그런 성도들이 이곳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데교회 주님이 이렇게 명령하시는데요. 본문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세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기는 자가 흰 옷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레코 로만 문명에 시민 명부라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시민 중에 누군가 사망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이름은 이 명부에서 삭제가 되고 그 권한과 책임도 무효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그 성도의 이름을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다고 약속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10장 32절과 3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누군가 앞에서 내 신앙을 고백한다는 것이 물론 그 사람의 신앙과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다 같이 믿는 성도님들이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주님을 구세주와 주인으로 고백했습니다 라고 고백하기는 쉽지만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내 신앙을 고백한다는 것이 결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왜일까요? 내가 고백한 신앙이 이제 내가 그들과 함께 살아갈 나의 삶의 자리에서 시험대에 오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하며 회사 선배와 동료에게 처음으로 제 신앙을 고백했던 때가 15년 전인데 그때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엄청 떨리고 두려운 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주님은 정말 신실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을 지키는 자들이 주님과 함께 다닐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과 천사 앞에서 우리를 위해 친히 우리를 시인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우리 주님이 이 약속의 말씀처럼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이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우리가 순종의 걸음을 한 걸음 뛸 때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고 우리를 하늘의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시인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세미한 음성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에 감당 못하는 믿음을 가진 자로 온전한 성도로 영향력 있는 교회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이러한 말씀 앞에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받으시고 주님께서 영광이 되는 그런 살아있는 예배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섬김과 구제가 주님의 사랑을 실제적으로 전하는 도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에 주신 표어처럼 우리가 성령 안에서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닮아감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담대히 증거하고 선포하는 우리 사랑하는 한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